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장님, 뭐 제가 자료를 받아보니까 산재 보상과 관련돼서 근로자 산재보험 가입은 다 돼 있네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그런데도 신청비율이 낮은 내용들은 제대로 평가해서 실제 산재보험 가입했으면 보험에 따른 보험금 지급이 제대로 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그 내용 좀 유념해서 제대로 해주시기 바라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우리 방역지원본부에 지금 인력이 대부분 비정규직이잖아요.
비정규직은 아니고 정규직인데 이제 공무직으로 되어 있습니다.
뭐 대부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실제 제대로 정당한 처우를 못 받고 있는 게 현실이고, 특히 뭐 내년도 예산과 관련해서도 그 부분을 반영시키려고 복지 후생비라 뭐 이런 내용들 좀 반영하려고 했는데 원하는 대로 다 안 됐잖아요.
네. 네. 네, 그렇습니다.
이 부분도 좀 제대로 챙겨서 예산 편성 과정에 이런 부분이 제대로 반영돼서 실제 이게 월정 보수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내용마저 차별화를 하면 더 열악해진다.
네.
이 부분을 좀 유념해서 챙겨주시기를 바랍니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